최근 마이진이 한일톱텐쇼에서 하차한다는 소문이 퍼지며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많은 팬들이 이 소식에 놀라워하며 걱정했지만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마이진은 프로그램을 완전히 떠나는 것이 아니라 단 한 회에만 결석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그녀의 학업 때문입니다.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마이진은 중요한 시험과 평가를 앞두고 있어 학업에 집중하기 위해 일정을 조정하게 되었습니다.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는 예술 분야에서 뛰어난 인재들이 모여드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이곳의 학생들은 예술적 재능뿐만 아니라 학업에서도 우수한 성과를 내야 하며 특히 시험 기간에는 학업에 전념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마이진 역시 이러한 학교의 요구에 따라 자신이 속한 책임을 다하기 위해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연예 활동과 학업을 동시에 병행하며 최선을 다하고 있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마이진은 이번 결정을 내리기 전 연예계의 대선배인 나훈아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나훈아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연예 활동과 학업을 균형 있게 조화시키는 방법에 대해 여러 가지 귀중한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그는 예술 활동도 중요하지만 학문적 성취 역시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라며 두 가지를 동시에 잘 해내는 것이 장기적인 성공의 열쇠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이진은 이 조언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며 연예 활동과 학업 모두를 소중히 여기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번 결석 결정은 마이진에게도 쉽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그녀는 연예 활동과 팬들과의 소통을 누구보다 중요하게 여기지만 학업이라는 또 하나의 책임을 저버릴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팬들에게 시험이 끝난 후에는 빠르게 돌아오겠다는 약속과 함께 잠시 동안의 공백을 이해해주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또한 언제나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며 자신을 믿고 기다려달라는 진심 어린 당부를 남겼습니다. 마이진은 이번 시험 준비 기간 동안 더욱 성숙하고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각오로 학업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학업과 예술활동 두 가지 모두를 중요하게 여기며 단순히 유명세에 머무르지 않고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학업은 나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과정이며 연예활동과 더불어 소홀히 할 수 없는 가치 있는 시간이라고 강조하며 학업을 향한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팬들은 마이진이 시험을 마친 후 한층 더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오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결석이 단지 학업에 전념하기 위한 선택일 뿐 연예 활동에 대한 열정을 잃은 것이 아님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시험이 끝난 후 그녀는 다시 프로그램에 복귀해 그녀만의 매력과 실력을 통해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것입니다. 마이진은 단순히 어린 연예인이 아닌 자신의 길을 성실히 걸어가는 한 사람으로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마이진의 복귀를 기다리며 그녀의 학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력과 열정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성숙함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러한 모습은 앞으로 그녀가 연예계와 학문 양쪽에서 더 큰 성취를 이루게 될 것이라는 기대를 키우고 있습니다. 마이진은 시험 후 더 큰 꿈과 목표를 가지고 팬들 앞에 다시 설 것이며 그 순간까지 팬들은 변함없는 응원을 보낼 것입니다.